자, 팔십육 번 봅니다. 팔십육 번 보니까 특히 이 문장은 좀 암기해야 되겠다. 알겠죠? 처음 봤어요. mean이라는 거. mean은 우리가 수단이라는 명사가 있고요. means 하면 수단이죠. 음, 수단 방법이 되고요. mean 하면 동사로서 의미하다지. 근데 의미하다 할 때는 mean이 의미하다 할 때는 뒤에가 동명사가 나올 때야. 근데 mean이 타동사로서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의도하다야. 알겠어요? 음, 자, 그래서 이 의미를 알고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 거야. Wild animals only, 자, 야생의 이런 동물들이 only attack hunters, 사냥꾼을 이렇게 공격합니다. 언제? The hunter들이 mean to harm their young one, 그들의 새끼들을 공격하려고 했을 때만 사냥꾼을 공격할 것이다. 또는 when the hunters, 사냥꾼이 make them angry, 그들을 화나게 했을 때만 공격한다 라는 문장이죠. 해석은 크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알겠지? 근데 정리하고 가야 될 거에 있어서 만들어 놓은 문장이다. Wild animal이 주어고요. Attack이 동사죠. 음, 타동사니까 헌터라는 게 나왔지. Only는 부사겠다. 단지 이럴 때만 공격합니다. 언제? When 이하일 때. 그래서 여기까지 또 or이 나왔으니까 대등절의 관계다. 앞에가 부사절, when이 나왔으니까 뒤에도 부사절. 보이죠? 자, 사냥꾼이 이렇게 의도했을 때만 그렇더라 이거지. 의도하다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목적어로 to부정사가 나와야 된다. 됐죠? 어. 자, 다시 해친댄다. 뭘 해쳐? 여기 ones에다 정리. 자, on은 부정대명사라 배웠어요. ones를 봤으면 앞에가 명사가 있어. 복수명사. 그러니까 뭡니까? animals가 있죠. 그래서 그들의 어린 새끼들을 공격하려고 의도했을 때만 그렇더라. 또는 이런 헌터들이 만들 때 그렇더라. 뭘 만들어? 그들을, 자, make 오형식 동사니까 them이 목적어고요. 그들을 화나게 만들었을 때 이게 목적격 보어잖아요. 됐죠? 음, 이해가 된 문장이죠? 음, 그럼 암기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암기. 삼백이십삼 문장을 암기한 사람은 꼭 합격합니다. 알겠죠? 음.